헝그리앱 TV.
조이시티의 대표 모바일게임 주사위의 신이 구글 플레이 게임 위크에서 메인 타이틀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주사위의 신은 보드게임 장르가 가진 친숙한 재미를 바탕으로 스킬카드와 갈림길 등 새로운 재미 요소를 더해 차별화된 게임성을 구현한 모바일 보드게임인데요. 출시 이후 한국은 물론 일본과 미국, 홍콩, 대만, 싱가폴 등 세계 전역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최근 글로벌 300만 다운로드를 기록해 관심을 주목시킨 바 있습니다. 이번에 주사위의 신이 메인 타이틀로 뽑힌 구글 플레이 게임 위크는 구글 코리아가 주관하는 행사로서 조이시티 외 4개의 유명 개발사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넥슨의 히트, SJIT의 테디플래닛, 넷마블의 이데아, 슈퍼셀의 붐비치 등이 함께 이름을 올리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주사위의 신은 이번 구글 플레이 게임 위크의 메인 타이틀로 선정된 기념으로 다양한 아이템도 증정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위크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